그냥 월급 따박따박 받으면서 남들처럼 그야말로 뭐 그냥 사람 구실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제가 여지껏 한 번도 안 들었었는데 요새 처음 듭니다. 요새 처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잘못 살았나? 내가 지금 잘못 해온 걸까? 저는 지금까지 그 페이스북에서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봤듯이 항상 기쁘게, 항상 만족스러워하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가 맞는 일을 하는, 옳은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가는 방향이 맞다라는 확신에 차서 저는 움직였습니다. 그것을 알아주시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잘 못 알아보신 분들도 분명 계셨을 것입니다. 아, 근데 제가 요새 최초로, 아, 나 지쳤구나. 아, 나는 이제 더 버틸 힘을 상실하는구나. 이런 생각 솔직히 했습니다. 몇만 <laughs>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그러게 워싱턴에서 우리 모니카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페이스북 친구예요. 네, 우리 모니카 선생님 워싱턴 DC에서 연락 주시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너무 오래 한, 저 오래 한다고 너무 오래 아니에요 이거? 너무 오래 하지만 여러분들이 들어주시기 때문에 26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지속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치고 지치고 주저앉고 싶어서 제가 아, 저 도망치겠습니다. 나 도망칠래 막 이렇게 웃으면서 도망칠래 하지만 그게 제 진심이었습니다. 당사 안에서 제가 아, 나 도망칠 거야 라고 농담이라고 말했지만 그거 진심이었습니다. 그런 진심이 입 밖에 터져 나오고 있는 요새였습니다. 제가. 그런데 그래도 저는 제가 스스로에 대해서 자랑스러웠던 부분은 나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what I want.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엇을 정말로 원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자리가 무엇이고, 내가 원하는 일이 무엇이고, 내가 원하는 내 나라의 모습은 무엇이고, 내가 원하는 나의 이념은 무엇이라는 걸 저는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좌고 우면 뭐 이렇게 뭐 곁눈질하면서 계산질하면서 그래 본 적도 없고 약간 그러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확신에 찼었고 항상 분명했는데 그것이 흔들리는 요즘, 아, 내가 체력적으로 지쳤구나. 내가 정신적으로 지쳤구나. 그랬을 때를 지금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그걸 극복해보고자 인지연TV라는 걸 저질러 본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고 여러분들께 제가 부탁드립니다. 저를 끌어주십시오. 저보고 그만두지 말라고 밀어주십시오. 저 너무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그 신음소리를 밖으로 안 내려고 많이 애썼고, 네. 참고 인내. 저 많이 인냈는데 더 참겠습니다. <laughs> 우리 당대표님은 얼마나 힘드실지 전 상상도 되지 못합니다. 솔직히. 맞습니다. 아, 좋은 말씀 많네요. 힘이 나는. 대변인님처럼 조 대표님 힘드실 겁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손을 잡고 서로 끌어주고 서로 밀어주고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저도 해봅니다. 아, 그럼에도 도망치고 싶었고, 이런 나약한 소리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역시 제가 말을 하다 보니 제 진심이 쏟아져 나오네요. 맞습니다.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외치면서 어느 순간 제가 지쳐있음을 느꼈다는 진심을 토로해 보는 거고요. 아, 그렇죠. 제가 이렇게 힘들면 다른 분들은 또 얼마나 많이 힘드시겠습니까? 뭐 박근혜 대통령님, 조원진 당대표님, 그리고 우리 서명대 우리 당원님들 생각하면 정말 마음은 무너집니다. 무너져. 우리 한 명 한 명이 이 끔찍한 시절을 살아가기 위해서 서로 버텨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우리 서로의 손을 꼭 잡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그 나약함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네, 그런 말씀도 드려보고, 너무 많이 말했는데 25분. 제가 이제 하루에 두 번만 올려도 너무 저를 자주 보게 되는 건가 싶어서 염려스럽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한번 그 약속, 그 최초에 했었던 약속을 지켜보기 위해서 저도 내일 아침에 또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체력이 받쳐주는 한 아침 인사도 또 드려볼 테고요. 네. 보는 우리도 힘들어, 지도 보기 힘들어하면 안 힘들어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진심이 쏟아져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자전 나약한 소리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약한 모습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저의 이 인지연, 제가 머리로 그린 건 인지연의 정론직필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인지연의 하소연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이 흐른 것 같아서 너무 좀 끔찍스러운 생각도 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laughs> 재밌어요, 사실은. 아무튼 제가 좀, 그러니까 매번 이런 말 하는 것도 별로고요. 내일 아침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저녁에 이 순간을 제가 또 이불킥을 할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여러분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최선을 다합시다. 그렇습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